앞전에 조립했으니까 후딱 조립해 볼게요. 이거는 제가 쓰리디 프린터로 해갖고 설계해서 출력한 거고요. 네, 우선 빨리 조립을 해볼게요. 네, 해줄게요. 에어스톤을 꽂아줍니다. 자, 이제 작동 확인을 좀 해볼게요. 배터리고 보조 배터리고 여기다 꽂고 소리 들리시죠? 작동은 잘 되는 것 같아요. 한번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죠? 작동 잘합니다. 문어 살려가면 됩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오늘 그 이벤트 추첨하기로 한 날이죠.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막 켰어요. 컴퓨터 켜고 아홉 시에 딱 진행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상품은 좋은 건 아니에요. 그래도 가성비 좋은 문어 낚싯대 하나랑 그리고 제가 만든 자작 기포기 두 개 이렇게 드릴 거예요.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어요. 제가 원래 댓글에 다 일일이 댓글이 이백칠십삼 개가 달렸어요. 그래서 지금 다 좋은 말씀들 너무 많이 해주셔갖고 제가 일일이 답글을 달아야 되는데 답글을 제가 <laughs> 못 달았어요. 우선 그 점 좀 양해해 주시고 지금 아홉 시 딱 정각이 되면 바로 진행을 할게요. 자, 우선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요 새로 고침 먼저 시작할게요. 새로, 새로 고침 누르고, 자, 댓글 추첨 여기 있죠. 요거 누른 다음에 영상에 이거를 카피를 해 올게요. 카피를 이거를 복사를 하고 자, 붙여 놓겠습니다. 자, 불러올게요. 자, 불러오기 성공했고요. 지금 view는 오천 view가 찍혔고 좋아요가 이백사십칠 개, 그리고 댓글은 이백칠십사 개 이렇게 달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댓글을 불러오고 자, 다 불러왔죠. 상품을 추가하는데 이게 지금 요 컴퓨터에 있는 거는 이거는 뭐 잘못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빼고 제가 추가를 하나씩 시킬게요. 일 등 어택, 어택 솔리드 십구 등록, 그리고 또 추가해서 이 등 자작 기포기 두 명 이렇게 등록을 했습니다. 자작 기포기 두 명, 어택 솔리드 로드 한 명. 이제 한번 기포기 먼저 시작하고 어택 솔리드 로드는 마지막에 진행할게요. 자, 추첨 갑니다. 문건웅 씨 우선 축하드리고요. <laughs> 로드를 원하셨겠지만 그래도 <laughs> 자작 기포기라도 됐으니까 우선 요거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해주셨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 두 번째 기포기 추천 천성호님, 우선 이메일 주소는 없는데 제가 이메일 주소 없어도 따로 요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 이메일 주소 다시 적어주시면 제가 연락을 드릴게요. 최, 천성호님 이메일 주소 여기 달아주십시오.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 로드 두근두근 하죠? <laughs> 자, 추첨하겠습니다. 추첨!
울트라맨 티엠님, 자, 이메일 주소 있고요. 구독 중이고 좋아요는 안 했어요. 그래도 괜찮습니다. <laughs> 우선 울트라, 울트라맨 티엠님 제가 로드 바로 발송해 드리고요. 이메일 주소로 제가 그 연락을 한번 드릴 거예요. 우선 연락드리면 거기에다가 답메일 주시면은 제가 그 택배를 통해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지금 이벤트 이렇게 끝났고요. 세 분 우선 뭐 다 로드를 들으면 좋겠는데 <laughs> 저도 뭐 아직까지는 초보 유튜버라 나중에 이제 조금 더 뭐 수입이 더 생기거나 뭐 이렇게 되면 다 나눠 드릴 거니까 다음에 또 이벤트 진행하도록 할게요. 우선은 로드 대신 울트라맨 티엠님, 그리고 기포기 천성원님이랑 문건웅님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영상 많이 못 올렸는데 제가 다음 주에 출장을 <laughs> 가거든요. 출장 갔다 와서 그때부터 낚시 계획이 쭉 잡혀 있어요. 낚시 갔다 와서 제 영상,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. 우선 감사합니다.